면역력은 우리 몸이 생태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유해 생물이나 유해 화합물에 대한 방어 능력이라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내 것과 내 것이 아닌 것을 구별하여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면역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다양한 면역세포를 동원하여 세균, 바이러스, 유해 화합물과 매순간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합적 원인으로 인해 면역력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경우 각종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며, 내 것을 남의 것으로 인식하여 발생하는 자가 면역 질환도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면역은 유전적 소인에 의해 결정되는 선천면역과 병균 감염이나 예방접종, 알러지 유발물질과 반응을 통해 합성된 항체가 작용하는 후천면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면역이 높으면 외부에서 바이러스 등 침입자가 들어오면 면역세포가 이들을 물리치면서 자연 치유되는 것입니다. 면역력이 높은 사람은 감기나 식중독, 간염에 잘 걸리지 않고 걸리더라도 가벼운 증상으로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증상도 심하고 알레르기 기간도 길어지게 됩니다. 우리 몸이 모든 외부 물질에 대한 면역 반응은 면역세포가 담당하는데, 침입자가 들어오면은 면역세포가 제일 먼저 출동해서 사이토카인, 림포카인이라는 단백질로 면역 반응을 완화하고, 대식세포가 침입자를 포식하여 제거하며 항체를 만들어 재침하는 유해물질을 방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질병의 예방과 치료는 물론 병이 더 커지는 것을 막는 가장 좋은 수단은 면역력을 높이는 것, 잊지 마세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생활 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숙면, 긍정적인 사고방식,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면역을 높이는 식생활 등이 중요합니다. 장내 미생물도 면역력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잘 조절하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 적절한 운동도 필요합니다. 약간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꾸준히 했을 때 면역 증진에 가장 효과가 있습니다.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집에서 하루 30분, 일주일에 3번만 꾸준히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심한 운동은 오히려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장내 유익균이 면역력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는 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골수에서 만들어진 면역세포는 몸의 여러 기관으로 이동하는데 그중 약 70 내지 80%는 장에 위치합니다. 장내 미생물은 항원으로 작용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감염 방어에도 효과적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같은 좋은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도 면역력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할 경우 면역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숙면을 취하면 각종 호르몬과 멜라토닌 등 생리 기능에 중요한 생체물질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 성분들은 면역세포 면역 증강에 관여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염증 유발 단백질 농도를 상승시켜 면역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도 면역력 향상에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인들의 최대 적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심리 면역학 대가 로날드 그레이서 박사님은 오랫동안 스트레스가 면역체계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끝에 스트레스가 높은 사람은 병원균 바이러스에 의해 더 쉽게 감염될 뿐만 아니라 백신 효과도 경감되며 회복도 지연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의 증가로 암세포 증식도 빨라진다고 발표했습니다. 1997년과 98년 사이에 마드리드 국립의대 생리학과가 정신의학과와 심리학과와 공동으로 연구한 보고서에서도 시험기간 동안 의대생들은 보다 약해진 면역반응 패턴을 보여주었고 독감이나 감기 같은 평범한 병에 잘 걸렸으며 여학생들의 경우에도 월경 주기가 매우 불규칙하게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 시험기간 전후 학생들의 혈액을 검사해서 각종 면역, 염증 단백질의 균형이 깨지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일상에서 스트레스가 없을 수 없지만 그 정도가 약하고 받는 기간이 짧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스트레스 정도가 심하거나 기간이 길어지면 면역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단백질은 인체 조직 세포를 구성하고 에너지원으로도 사용됩니다. 또한 다양한 효소, 호르몬, 신경 전달물질, 생리활성 펩타이드 등으로 변환되어 면역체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이 구성한 아미노산은 20종이 있는데 20종의 아미노산이 다양한 조합으로 결합해 수많은 단백질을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미노산이 하나라도 부족하면 원하는 단백질을 만들지 못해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20가지 아미노산 중 12개는 우리 몸에서 합성되지만 나머지 8개는 합성되지 않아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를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만약 편식을 하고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아 필수 아미노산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한다면 건강에 적신호가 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필수 아미노산을 잘 섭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